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 기상 상황입니다. 오전 열 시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과 내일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면서 일시적으로 폭염 약화되겠습니다. 하지만 비가 그친 이후 다시 무더위 예상됩니다. 자세한 내용 유럽 중기예보센터 이씨엠더블유에프 수치 모델로 살펴보시겠습니다. 위성 레이더 영상입니다. 발해만에서 한만 국경까지 폭넓은 비구름대 위치하고 있고 경기만 부근에서도 비구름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밖의 지역 구름만 끼어 있습니다. 이렇게 비가 내리고 있는 것 발해만 부근에서 북한 지역으로 저기압에 동반된 기압골이 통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십일 시 예상일기도입니다. 서해 북부 해상에 저기압이 위치하면서 북한 지방까지 비구름 남하하겠고 중부지방에서도 비가 오는 곳 있겠습니다. 발해만 북쪽에 찬 고기압이 위치하고 서늘한 북풍을 불어주고 있습니다. 반면 일본 남쪽 해상에는 뜨거운 고기압이 자리한 가운데 덥고 습한 공기를 한반도로 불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성질을 가진 두 공기가 북한 지역에서 충돌하면서 비구름이 만들어졌고 중북부 지방에 비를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 화요일 공삼 시 예상일기도입니다. 저기압 중심이 동해 북부 해상으로 이동하겠고 오늘 밤부터 수도권을 중심으로 중부지방에 강한 비 예상됩니다. 그림에서 빨간색으로 표시된 지역 시우량 삼십 밀리미터 안팎의 강한 비가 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비구름이 발달하고 있는 것 발해만 북쪽에 위치한 고기압이 불어주는 북서풍이 강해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북서풍을 타고 북한지방 강수대가 중부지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내일 십오 시 예상일기도입니다. 저기압의 중심이 연해주 부근으로 이동하겠고 남부지방으로 비구름이 더욱 남하하겠습니다. 중부지방에서도 잔존 강수 있을 것으로 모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기압이 불어주는 북서풍이 약화되면서 오전에 비해 비구름도 약해지겠습니다. 이에 따라 이번 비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가 피크가 되겠고 오후부터는 점차 약화되겠습니다. 모레 수요일 낮 열두 시 예상일기도입니다. 한반도 북쪽에 고기압이 위치하겠고 이 고기압의 가장자리에서 전국 대부분 지역 구름의 양이 많겠습니다. 다만 북쪽 고기압에 의해 동해상으로 북동풍이 불면서 강원 영동지방에는 동풍강수 예상됩니다. 모레도 일본 오키나와 부근에서 고기압성 순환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주 남쪽까지만 남풍이 불고 있어서 덥고 습한 공기의 유입은 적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볼 때 오늘과 내일 비가 오면서 폭염이 일시적으로 약화되겠고 모레 비가 그치면서 기온이 다시 상승하겠습니다. 특히 모레 서울을 비롯한 서쪽 지역은 푄현상에 의해 기온이 더욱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한 대기 상층의 상황도 무더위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그림 목요일 낮 열두 시 지상 약 오천오백 미터 상공 오백 헥토파스칼 예상 일기도입니다. 북한 지방으로 오팔오공 지피엠선이 통과하고 중국 상해 부근에 상층 고기압의 중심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오팔팔공 지피엠선을 고기압의 가장자리라고 봤을 때 북한 지방은 고기압의 가장자리, 중남부 지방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권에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상층에 고기압이 위치하면 대기가 안정해서 비가 내리지 않고 기온이 높아집니다.
같은 시각 목요일 낮 열두 시 지상 예상 일기도입니다. 북한 지방에 비구름이 위치하지만 남쪽으로 내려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상층 고기압이 중남부 지방을 덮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이번 주 중반부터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강한 무더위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주 중후반 날씨의 변동사항 내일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